그러면 제가 이제 에렌의 스토리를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2편을 시작해야 되죠? 2화라고 할까? 그래서 아까 지금 위에 스크린에 보이시는데 여기 마르코가 거인한테 물려가지고 죽었고요. 이제 에렌은 이제 그걸 봐서 화가 나서 지금 달려드는 겁니다.
よくもそうますよ。絶対に絶対に逃がさない。
어쨌든 간에 <laughs> 2편이 시작되네요. 에렌도 역시 뭐라 해야 될까? 저 장치를 잘 타긴 잘 타요. 이제 마르코가 죽어가지고 아르민하고 미나가 있네요. 자, 잘못했다. 다리 제거하고요. 그 다음에 목에 가서 <laughs> 잘못 눌렀어요, 저. 저 거인 있다. 목에, 아, 저가 이게 지금 <laughs> 안 맞나봐요. 둘 다 주저앉아 있네. 다시. 이게 느려가지고 이게 빨리 가다가 갑자기 느리게 가요. 어쩐 때는. 저기 작은 애 있네. 작은 애는 뭐 한 방이고요. 얼굴 때려도 저 멀리 있는 애 때릴게요. 다리에. 그 다음에 아, 저 타겟을 죽여야 되는구나. 잠시만요. 얘 죽여버리고 도대체 방금 여기 있다. 어딨어? 여기로 가지마. 아, 카메라가 안 보이는데. 저 지도에 빨간색 죽여야 돼요. 됐다. 여기 있다. 다리 때려버리고 눈도 때리고 그 다음에 이제 목에 때려야죠. 아, 됐다. 죽였네요. 이렇게 큰 애를. 저 빨간 지도에 빨갛게 나타나는 거인들은 조금 크고 기행종인가봐요. 아, 여기서 에렌이, 이제 물리긴 물리는데 이제 큰일 나죠. 다리가 물렸어요. 다리가. 그리고 이제 미션 2도 클리어했고요. 한 대도 안 맞고 연속 20번으로 했네요. 그 크리티컬. 원래 초반에는 좀 쉬워요, 게임이. 그래가지고 이제 S랭크를 얻었고, 잠시만, 이게 뭐지? 캬라쿠타스토리. 아, 뭔지 모르겠는데, 아, 이제 미카사를 쓸 수 있나 보네요. 미카사 에커맨을 저는 그럼 나중에 하고, 잠시만요. 에렌 거 스토리, 더 못하나? 아, 에렌 스토리를 더 못하나 보네요. 그러면 미카사 거 하겠습니다.
ミカサの心に深い傷跡を残した出来事。
여기 미카사의 뒷배경이 나오네요.
それは幼い頃に経験した両親の
어릴 때 이 강도들한테 부모님들을 잃었죠.
そんな 彼女を救ったのはエレン。
근데 에렌이 이제 에렌이 찾아가지고 미카사를 구해줍니다.
ミカサはエレンの家に引き取られ、家族となる。
그리고 목도리를 씌워준대요. 이 목도리 아직도 쓰고 있어요.
エレンと行動を共にすべく訓練兵団に入団したミカサは首
하여튼간에 이렇게 둘이, 아, 둘이래. 미카사하고 에렌하고 아르민하고 군대에 지원하게 됐어요. 에렌의 뭐랄까 부모님도 뭐라 해야 될까, 한 명은 돌아가셨고요. 한 명 아버지는 지금 어딘가에 숨어 있어요. 저도 잘 몰라요. 애니하고 만화책이 안 나와서. 하여튼간에
あなたがいれば私は何でもできる。
미카사를 해보겠습니다. 미카사도 얘 잠시만요. 멀리서 공격하고요. 그 다음에 저 목에 가서 때리고, 그 다음에 빨리 올라가야죠. 여기에 저기 한 명 더 있네. 지도를 보니까. 그래, 얼굴에 공격을 하자.
ズタ に削いでやる。
그 다음에 목 뒤에. 그리고 하나 말해드릴 게 있어요. 거인이 쓰러지는 데 있으면 같이 데미지를 받습니다.
トライ。
잘못했다. 빨리 목 뒤에. 아, 크리티컬 못했어요. <laughs> 아, 잘못했네. 똑같은 얘. 그리고 계속 많이 공격하면 되면, 이게 아닌데. 이거 어떻게 했지? <laughs> 저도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방금 회전해서 공격한 것 같은데. 얘 눈 때리고 목 뒤로 가서 타이밍 맞춰가지고, 그 다음에 이쪽 한 마리 더 있었던 것 같아. 여기 있다. 작은 애네. 얘네 거인들이 이제 크기가 다 달라가지고, 여긴 이제 뭐 애들이 없으니까 저쪽으로 가겠네요. 지도 보인 대로. 지도 나한테 가까이 오는데 잠시만요. 쟤는 기행종이라서 나중에 죽일게요. 지도에 보시면 아이콘이 다르죠, 거인의. 그래서 쟤는 빨리 가는 기행종입니다. 얘 때려버리고, 여기 쟤 죽여버리고 빨리 도망가야 돼요. 지금 기행종이 절 쫓아오기 때문에. 쟤 앉아있네?
ズタズタに削いでやる。
어떻게 때렸나봐요? 잘못했다. 더 걸리, 잡혔어. 얘는 연속으로 공격하면 안 통하나봐요, 그게. 피가 약간 달긴 달랐는데 역시 기행종을 <laughs> 죽이기 어렵나 봅니다. 게임에서도 연속 공격이 안 통하나 보네요. 그럼 잘 맞춰야 되겠네. 딴 데 와가지고. 됐다! 죽였어요, 기행종을. 그러면 이렇게 미션 끝난 것 같네요.
私はもう諦めない。
뭐라 하는 것 같은데 나는 어쩌고 저쩌고. 클리어 타임, 한 대 맞았죠 제가. 그래도 S네요. 빨리 끝내고 덜 맞으면 이게 S랭크를 계속 받나 봅니다. 그리고 이제 아르민, 아르레토도 할 수 있네요. 아르민 해봐야지.
エレンとミカサの幼馴染であるアルミンは、二人の後を追うように訓 練兵団に入団する。
<laughs> 이 아르민 목소리인데 자신이 자신의 이야기를 설명하고 있네요.
3年の月日を経て、彼らは無事に訓練兵団を卒業した。
3년 동안 훈련받고, 하여튼간에 아르민, 미카사하고 코니하고 아니가 나오네요. 애니. 두 명 새로운 애들도 나오는구나. 아르민이 전투 중에 지친 모습을 보여주는데, 미카사가 나오네요.
急げ！味方に続け！とにかく短期決戦だ。ガスがなくなる前に本部に突っ込め！
이게 자막 나오면 좋을 건데, 일본 게임이라서.
しかしすげえな、ミカサは。どうやったらあんなに早く動けるんだ。
지금 코니가 왜 이렇게 가스를 많이 쓰고 있냐고 그런 것 같은데, 미카사한테.
いや、ガスを吹かしすぎだ。あれじゃすぐになくなる。
이제 이 부분은 제가 생각이 나요.
いくら 腕があっても機動力がなくちゃ僕らは無力だ。
이제 아르민은 이제 미카사가 이렇게 가스가 거의 다 달랐다는 건 알고 이렇게 많이 쓰는 거죠. 이제 아르민을 해야겠네요. 스토리. 아르민의 스토리. 여기는 아직도 트로스토구입니다. 예. 저 다른 군인들이 쓰러져 있네요.
やる。必ずやってみせる。
쟤네들 구해야 되는 건가?
目標目の前。
일단 친구들과 가고요. 여기 거인 때리러, 멀리서 오면 공격하는구나. 조심해야겠어요.
大丈夫。
피해, 피해, 피해. 이거 먹히면 안 되는데. 날 구해줘. 이거 계속 돌려야 되는 것 같은데. 저 밑에 친구들은 뭐 하는 거지? 미카사! 뒤에 날라왔는데! 아니, 잡혀먹은 거야? 이러면 안 되는데.
返せ。
줄. 미카사가 저를 구해줬어요! 역시 구세주. 역시 미카사는 좋아요.
逃がさない。
빨리 도망가야 되는데 피가 낮으니까 잡혔는데 미카사가 구해줬네요. 다시 멀리서 공격! 멀리서 공격할수록 안 좋은가 봐요, 이게. 거인이 이미 오는 걸 알아내니까.
絶対に逃がすな！
그래서 밑에 다리 공격하고. 잘못됐다. 다시! 눈 없애버리고, 그 다음에 다시 크리티컬. 이제 저기 지도에 거길 가겠네요. 표적을. 표적이 애들 구하는 거구나. 쓰러진 애들을 이렇게 심폐소생술로 회복해주는 거네요. 근데 <laughs> 이렇게 해서 회복할 리가 없는데, 쓰러진 애들은 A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되군요.
중간에 두 명 구출했고요. 지금 딴 데 보고 있을 때 다리 때리고, 그 다음에 목에 가서, 너무 너무 가까이 했다. 얘 거인을 죽여버려야 나중에 더 편하겠죠? 애들 구할 때. 그 다음에 저기 애가 보인데 회복하고, 거인이 지도에 있었어요. 이제. 죽여버렸네. 코니가 죽였어요.
目標は目の前だよ。
세 번째도 구했고, 저기 지도에 마지막 애가 나오네요. 아, R을 계속 누르고 있어도 되구나. 전 이거 점프 하나하나 할 때마다 R을 뗐다가 눌렀다, 뗐다가 눌렀다 그랬거든요. 계속 누르고 있어도 되네요. 그래서 4명 모두 구해냈습니다. 이게 미션이 하나하나 되게 빨리 끝나네요. 초반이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지만 하여튼간에 이렇게 사람을 구하고 다 왔네요.
もうこれだ。やったぞ。ギリギリ着いた。
여기 넘어가고, 이제, 이건 B를 받았네요. 왜 B를 받았지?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런가? 아, 아니에요. 아까 그 몬스터한테 잡혀서 그랬을 거예요. 몬스터가 아니라 거인한테 미카사가 한번 구해줬었죠. 그리고 이제 다시 에렌의 이야기를 하는 거네요. 잠시만. 에렌이, 이제 거인한테 먹히긴 먹힙니다. 아르민을 구해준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잡아먹어 버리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에렌의, 아, 에렌이 아니라 그 잡아먹은 거인의 뱃속 아닙니다. 이렇게 사람들의 <laughs> 이제 부분들이 이렇게 떠다니는데 이제 패닉 모드죠.
どうしてこうなる。どうして俺たちは奪われる。命も。
여기는 나중에 <laughs> 보실 거예요. 첫 번째 화에.
どうして。
이게, 비디오 감상하세요. 제가 말 안 할게요.
くそ、諦めてたまるか。駆逐してやる。一匹残らず。俺がこの手で。
여기는 에렌이 이제 에렌한테 중요한 순간이죠. 이제 <laughs> 여기서 에렌이 거인으로 변신하는 모습입니다.
이제 에렌이 거인 안에서 거인으로 변신했고요. 그러고 보니까 이 게임에서도 에렌 거인을 플레이할 수 있나 모르겠네요. 할 수 있나? 여기서 끝나는 거면 할 수 있나 본 것 같은데? 잠시만, 오, 게임이 시작하는데 트로스토구. 뭐야? 아, 에렌 거인 할 수 있네요. 거인화. 네, 거인 조작키 같은데, 동그라미, R 동그라미, X 버튼, B, Y가 있는데, A 버튼 아무것도 안 하나봐요? A, A, 오, 거인이야. 동그라미, 아, 동그라미 R 하면 이렇게 달리네요? 에렌 보자. 잘 만들었네. <laughs> 얼굴 디테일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저기 거인 있네. 아, 이건 방어고, Y 버튼은, B는, 아, backstep이네요. 그 다음에 X는 주먹하는 거고, 노래도 <laughs> 딱 전투 노래네요. 아, 얘 밟아서 죽일 수 있구나, 거인들을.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달려가지고 때리기. 오, 날라가네요. 아, 그냥 죽었구나, 얘는. 잠시만요. 카메라 안 보여. 여기 있다.
こっちに引きつける。
날려버리고. 아, 이제 밟아서 거인을 죽이는 거네요. <laughs> 거인 대박이다, 근데. 진짜 신기해요, 이거. 저기 빨간 연막탄이 나타났는데, 빨간 연막탄의 의미를 제가 까먹었어요. 아, 조그만 애들 있구나, 이렇게. 얘도 죽여버리고, 빨간 연막탄이 뭘까요? 아, 만화책하고 애니에서 읽었던 것 같은데 까먹었어요. 거인이 있다는 건가? 위험하다는 건가? 거인 발견할 때 쏘는 건가요? 그 연막탄이 빨간색이? 하여튼간에 모르겠는데 이제 6마리 죽였고요. 이걸로 끝나나? 아, 더 있네요. 몇 마리 죽여야 되는 거야? 그러고 보니까 저 왼쪽 밑에 뭔가 있네요. 저게 체력인가봐요. 타겟 저거 죽여야지. 타겟을 죽여야 미션이 끝나니까. 쾅쾅쾅쾅 하면서 달려가네. 으아! 어딨지 타겟이? 잠시만. 아, 밑에 빨간색으로 나오네요. 지도에. 타겟은 얘도 죽여버리고. 얼굴 없어진 테러 일어나네. 얘도 날려버려야지. 팔하고 다리가 없어졌네요. 자, 얘도 죽여버리고 이제 waypoint로 가기 전에 한 번 더 구경하고 가고요. 거인 이제 초콜릿 오픈. 그리고 아, 미션 끝냈네요. 이렇게.
오. <laughs> 예, 에렌 거인을 이거 하다니. 그리고 이렇게 쓰러지네요.
さすがに力尽きたみてえだな。
비디오 보지 말고 게임해야죠. S 당연히 거인으로 했는데 S를 <laughs> 맞아야 되죠. 거인이 얼마나 센데. 그지 말라고 저장주. 그리고 제가 저번 화에서는 여기까지 했었어요. 아, 저번 화래. 저번 세이브에서는 여기까지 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새로운 건데, 미카사로 하나 보네요. 다시. 그러면 다음 화에 계속 하겠습니다. 진격의 거인을.